안녕하세요. 제가 하우스 손수 직접 짓는 거를 오늘 사 일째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음, 어제까지는 저희 옆지기하고 동생하고 같이 했는데요. 오늘은 옆지기는 일이 있어서 어디 가셨고요. 출타 중이시고 저희 동생 혼자 하, 하거든요. 근데 아, 혼자 하다 보니까 일이 조금 음, 서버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옆에서 좀 더디거든요. 근데 저희는 장비를 사용하고 짓는 게 아니고 여기는 장비 들어오기도 힘들고 또 경제적인 면도 있고 그래서요. 손수 짓거든요. 네, 사다리와 정말로 이런 기구만 가지고 짓습니다. 음, 그리고 어, 손수 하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다 됐거든요. 근데 하우스의 모습이 갖추어져 가고 있죠. 어, 이렇게 보시면은 거의 하우스 모습이 점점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런 보강대도 이런 걸로 다 했고요. 어, 위에는 음, 그 뭐죠? 이렇게 용접으로 다 마무리한 거예요. 그리고 이런 옆에는 다 이런 걸 이용해서 어, 움직이지 않게 잡아 매줬고요. 저희는 파이프는 기존에 있는 게 있어서 재활용한 것도 있고, 어, 저 위에 저런 거 같은 경우는 어, 샀어요. 어, 십 미터짜리 사서 하는 거고요. 그리고 모든 공정은 기계 없이 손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보강 작업하는 것도 손수 저렇게 하면서 만들어 가면서 하고 있는 거고요.
그 꼬리 땡기는 거야.
이거 희한하게 만들었네.
응? 필수 좋아? 어, 좀 비지. 세 개는 봤는데. 네 개, 네 개, 다섯 개. 손으로 하기 힘들으니까 기구를 사용해서 파이프 선이 부족해서 연결해서 이어붙이기, 잘라서 이어붙이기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얘 십 미터 파이프인데요. 저희는 십사 미터, 지금 길이가 십사 미터 하우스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부족해요. 이것을 잘라서 연결해서 하다 보니까 또 일이 더디고 또 높은 데서 하다 보니까 또 힘이 들고, 지금 사다리 위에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조이면서 피스 박으면서 하려니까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제가요, 아무리 생각해 봐도요, 어, 그냥 이렇게 해놓고 보강, 물론 밑에 보강을 하겠지만 그래도 좀 못 믿어서 제가 테스트 하느냐고 땅을 물을 이렇게 부어봤어요. 한, 한 시간 넘게, 한 시간 넘게 물을 붓고 여기 이렇게, 음, 찼거든요. 근데 땅이 얼마만큼 음, 물렁한지 테스트 아니냐고요. 근데 제가 이 석축 쌓기와 평탄 작업 해놓고 나서 비가 한두 번 왔으면 제가 이런 고민을 안 해도 될 텐데, 어, 비가, 여기는 비다운 비가 한 번도 안 왔어요. 근데 제가 하우스를 또 해놓고 또 바람에 날아가면 안 되잖아요. 이 지역은 조금 바람이 불 때는 세기가 아주 강하게 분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흙이 다져지지 않아서 제가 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오십 센티미터를 묻었는데 그냥 하는 것보다는 보강을 다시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여기 삼십 센티미터 파보고 테스트 아니냐고 물을 이렇게 가득 채워보고 주위 땅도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강 작업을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이 관을 잘라서 여기다 돌하고 세면하고 같이 이겨가지고 이 파이프에다가 할 거예요. 이렇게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게 쉽, 그게 큰 삽으로만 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야. 그렇게 생겨서. 작은 것도 있어야 돼, 도구가.
내가 학교 자오야 이거.
근데 거기는 그렇게 용접을 해놔가지고 넣기가, 저거 넣기가 좀 그래서 고민을 좀 해봐야 돼.
아, 아니 이거 좀 내가 이걸 만들면 돼.
응.
이게 깊은 곳은 이게, 이게 큰 연장으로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게 호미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내 처음에는 삽으로 했거든 이거를. <laughs> 나보고 사십 센티미터 파라고 하는데 이게 사십 센티미터는 안, 좀 힘들 것 같고 삼십 센티미터 딱 묻으면 맞을 것 같아. 이렇게 하고 덮으면 되니까. 그지?
금방 파, 이거. 나와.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톱으로도 잘 쓸리기는 쓸리는데
아니야, 다, 이거, 이게, 이게 빠르게.
이게 빨리지?
<laughs>
응, 금방이지.
어. 어, 어.
이렇게 다시 보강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깊이를 다시 팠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돌과, 음, 시멘트 넣고 다시 이제는 기초 보강을 다시 이렇게 할 겁니다. 아, 처음부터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처음에 제가 하우스를 빨리 질 생각으로 이 작업을 안 하고 했다가 제가 요구사항이 많아지는 관계로, 어, 하우스가 더 늦게 지어지게 되는 관계로 제가 그냥 이 작업을 제가 혼자, 어, 하고 있, 하고 있는데 우리 제부가 오셔서 또 도와주시네. 그래서 좀 수월하게 했습니다. 물을 먼저 넣고 세면을 넣고
근데,
이렇게 해서,
뭐,
아니 이렇게 부어 있는 세면을 갖다가 이렇게,
얘는 이거 끼치면 쌤도 안 되네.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하면은,
부어봐, 부어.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게 한꺼번에 부으면 이게 안 개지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좀 많이,
이게 아니 여기 어느 정도 채워야지.
그거 갖다 놓고 이제,
더 이쪽으로 채워야지. 이쪽으로 채워야지.
이쪽 채워주세요. 오른쪽으로.
작대기도 쑤셔야 돼.
돌을 먼저 넣고요. 서무레를 넣은 다음에 서무레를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안 굳어요. 절대. 묶어줘야지.
위에, 밑에. 밑에부터 밑에, 밑에.
밑에부터?
예.
그래야 비비면서
위에. 위에, 위에. 예. 저 위에.
아니, 이게 짧아. 그냥 어디서 마무리 해야 돼. 아니, 얘부터 채우고. 오케이.
예.
됐지? 네. 돌을 이렇게 넣는 거야.
이거를, 이거 좀 넣고. 나 이번에 돌을 좀 더 지었나 보지.
돌을 채워놓으면 되지.
이제 붉은 돌 저거 이어도 돼요.
응? 굵은다?
예, 예, 붉은 돌.
모래 둬야지. 이렇게 되지.
아, 많이 여기 상관없어. 그런 나는. 이거 딱, 이렇게.
자, 여러분, 제가 구더기 다 파고 구덩이 다 파고 지금 이게 기초공사 다시 했잖아요. 처음에 이렇게 흙으로 그냥 말뚝 오십 센티미터 박아서 했는데 이거 다 파내고 호미로 다 파내고 보시다시피 다 파내고 돌과, 음, 세멘트로 이겨가지고 이렇게 굳혔습니다. 근데 이것도 하면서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제가 이거 이렇게 파이프가 있으니까 여기를 갈랐잖아요. 이것도 묶어서 하면은 더 편한데 하다 보니까 제가 이걸 초보다 보니까 이것도 그냥 하게 됐는데 이렇게 하기가 좀 시-, 붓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렇게 오므려서 했어요. 손으로 오므려서 했-, 했는데 훨씬 작업하기가 붓기가 더 편하더라고요. 어, 이쁘게 됐잖아요. 훨씬 작업이 처음 거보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발전해 가지고 이제는 끈으로 묶어 놓고 하니까 또 더 편하더라고요. 아, 일도 자꾸자꾸 하니까 늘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까지 사 일째 이 작업을 오늘까지는 이걸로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다음에는 또, 어, 비닐 씌우고 하는 과정이 남아 있잖아요. 그때 또 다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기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